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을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 있는 자로다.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계심이라. 너희 중에 누구든지 살인이나 도둑질이나 악행이나 남의 일을 간섭하는 자로 고난을 받지 말려니와 만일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하나님의 집에서 심판을 시작할 때가 되었나니 만일 우리에게 먼저 하면 하나님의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의 그 마지막은 어떠하며 또 의인이 겨우 구원을 받으면 경건하지 아니한 자와 죄인은 어디에 서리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는 자들은 또한 선을 행하는 가운데 그 영혼을 미쁘신 창조주께 의탁할지어다.
안녕하세요. 큰숲 가족 여러분, 매일 말씀의 김여찬입니다. 오늘 본문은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이 절부터 끝절인 십구 절까지입니다. 여러분, 베드로전서는요, 고난에 대해서 가장 균형 잡힌, 뭐랄까, 고난에 대해서 성경적으로 가장 구체적이고 실질적으로 우리가 바라봐야 되는 관점들에 대해서 제시해주는 책입니다. 여러분, 어제 제가 매일 말씀에 말씀드렸지만은 고난을 바라보는 관점은 그냥 단지 무조건적인 위로나 괜찮아, 넘어져도 돼, 괜찮아, 울어도 돼, 괜찮아, 내가 사고 싶은 대로 해 라고 하는 무조건적인 위로라기보다는 정신을 차리고 그 더 본질적인 것, 이 고난을 통과할 때 필요한 것을 자기 자신에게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 아닌 함께 아파하고 있는 사람들, 또 기도하고 어, 근신하며 깨어있는 것, 거기서 더 나아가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 섬기는 것, 그것을 지속적으로 병행해 나가면서 이 고난을 통과할 수 있다라고 말을 하면서 우리로 하여금 우리 자신의 어떤 자기 연민이나 우울에만 사로잡히지 않아야 될 것에 대해서 경계하고 있죠. 여러분, 오늘 얘기는 비슷하면서도 다른 부분인데요. 바로 이 고난을 불시험이라고 표현하는 부분입니다. 십이 절을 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렇게 나와 있죠. 불시험. 여러분, 우리에게 찾아오는 것을 불시험, 우리에게 찾아오는 고난을 다른 말로 불시험이다라고 표현해요. 여러분, 여기서 시험이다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뭐랄까요? 테스트죠. 유혹으로서의 어떤 것이 아니라요. 어, 이 어떤 보석이 있는데 이 보석이 진짜 보석인가 아닌가를 증명하는 의미로서의 이 테스트, 시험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 이 불시험이다라는 단어를 가지고 고난을 이 빗대어 베드로가 말하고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불시험이다. 불시험 곧 테스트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어제 제가 새벽 기도하면서 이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우리가 고난을 통과할 때 둘 중에 하나의 결과를 맺을 수밖에 없다라고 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더 나빠지거나 더 좋아지거나입니다. 고난은 우리가 좋든 싫든 우리의 삶의 근간을 흔들며 우리의 삶에 보다 더 본질적인 것을 드러내는 그런 역할이와 속성이 있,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서 고난의 효과가 나빠지거나 좋아지거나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고난은 불시험, 우리가 하나님의 믿음을 가진 자인지 아닌 자인지 테스트하게 되는, 진위를 결정하게 하는 통로로 이 고난이 사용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고생시키기 위해서 사시, 사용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이유가 무엇이 되었든지 간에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나는 크고 작은 이 주님을 따라갈 때 얻게 되는 고난이라는 것이 우리의 믿음을 증명하는 그러한 계기인 불시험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하고요. 이것이 바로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런데 베드로는 이 불시험을 통과할 때 이상한 일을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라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기서 이상한 일이다라고 하는 것을 이 헬라어가 크세니제스테라고 하는 단어인데 이것은 무슨 얘기냐면요. 사람을 마비시킬 정도의 엄청난 충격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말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주님을 따라가는 데 있어서 현실적인 박해나 핍박이나 고난이 있을 때 뭐라고요? 이런, 이런 고난을, 이런 아픔을, 이런 핍박과 유혹과 어려움을 이상하게 여기거나 충격으로 받아들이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 시련과 그 아픔을 통하여 하나님과 함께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동참하여 우리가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여정이 되기 때문에 이상하게 여기지 말고 고난이 내 삶 가운데 찾아오게 될 때, 아, 하나님께서 어떻게 일하실까라고 기대하는 마음으로 주님을 붙잡아야 한다라는 것을 베드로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얘기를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십삼 절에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하심이라. 불시험이라고 하는 그런 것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오게 될 때에 이상히 여기고 너무 충격적이고 너무 드라마틱하고 너무 마음 깊이 생각하지 말고, 아, 그리스도의 고난을 내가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되었구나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을 그것만으로 기뻐하라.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 그의 영광이 나타내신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이 고난을 통과했을 때 우리의 삶 가운데 일하실 주님의 일하심 뿐만 아니라 우리가 천국에 갔을 때 주님 앞에서 아, 이것 때문에 내 삶 가운데 그러한 고난이 있었군요 라는 것을 깨닫게 되어질 때 비로소 뭐예요? 우리의 삶 가운데 기쁨과 영광이 넘쳐나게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이 고난에 대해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되는 것이 바로 이 십사 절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고난에 대한, 이 불시험에 대한 얘기를 들을 때에 우리의 삶 모든 이들의 공통적으로 일어나는 고난이 바로 이 고난이다라고 착각할 수 있는데, 베드로가 말하는 고난은 이것입니다. 십사 절이죠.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욕을 당하면 복이 있는 자다. 여러분, 여기서 베드로가 말하는 고난이다라고 하는 것은 주님을 따라가면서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십오 절을 보시죠. 십오 절에 보면은 너희 중에 누구든지 살인이나 도둑질이나 악행이나 남의 일을 간섭하는 자로 고난을 받지 말라. 이 말은 무엇입니까? 자신의 죄, 살인이나 도둑질이나 악행이나 남의 일에 간섭하는 자, 남의 일에 간섭하면서 입으로 수군덕대는 자들이 그들의 삶에 있는 고난이 그리스도의 고난이란 말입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서 말하는 고난은 주님을 따라가면서 내 삶 가운데 일어나는 고난이라는 것이죠. 내가 주님을 따라가기 위해서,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직장 가운데에서, 또 관계 가운데에서, 가정 가운데에서, 또 내 마음 깊은 곳 가운데서 세상의 유혹과 시험과 핍박과 모든 환난들 앞에서 내가 어떻게 의지해야 될 것, 반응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것이지, 내가 저질렀던 죄에 대한 응당한 결과, 나의 살인, 나의 도둑질, 나의 악행, 나의 간섭, 나의 입으로, 나의 마음으로, 나의 행위로 지은 죄에 대한 결과로서의 고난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는 것이죠. 여러분, 근데 십사 절에 보면은 이 고난을 당하는 자들에게 주신 하나님의 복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한 영광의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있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읽으면서 마음 깊이 흥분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무슨 마음이냐면요. 아, 자신의 죄로 인하여서 고난을 통과하고 있는 사람 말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기 위해서 내가 순종했던 것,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세상과 담 쌓았던 것, 내가 죄를 끊었던 것, 그 과정 가운데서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줄 수도 있고 오해를 사서 내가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는데 그걸 통해서 나에게 힘든 일이 일어났을 때에 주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주신다고요? 영광의 영, 영, 곧 하나님의 영이 너희 위에 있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고난을 당하는 자들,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에 참여하는 자들에게는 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 복은 바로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께서 그의 삶 가운데 깊이, 무겁게, 실제적으로 절대 도망갈 수 없을 정도로 하나님과 친밀하게 거할 수 있는 복이 그 가운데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영, 영광의 영이라는 것은 성령님의 임재를 말합니다. 성령님께서 온 땅 가운데 지면을 운행하시며 하나님이 처사 거하실 처소를 찾고 계신데 누구에게 강력하게 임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위하여 고난을 당하는 자들에게 오히려 더 능력으로 임하신다는 것이죠. 마치 계시록 십일 장에 나와 있는 두 증인에게처럼 엘리야의 능력과 모세의 권능을 그들에게 주셔서 이 세상 가운데 기름 부음으로 돌파할 수 있는 힘을 누구에게 주십니까? 고난을 통과하는 자들. 어떤 고난이요? 그리스도의 고난을 통과하는 자들에게 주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일예로 스데반이 순교할 때가 기억나십니까? 여러분, 스데반이 순교할 때 무슨 일이 일어났나요? 그렇습니다. 스데반이 순교할 때요, 여러분, 하늘이 열리고요, 성령이 비둘기같이 임하게 되면서 스데반의 죽는 그 순간에 누구를 봤습니까? 보좌 우편에 계신 예수님께서 일어나셔서 스데반을 바라보고 계신 바로 그 현장을 보았습니다. 성령님께서 우리의 영적인 눈을 뜨게 하십니다. 하늘을 보게 하십니다. 하나님을 만나게 하십니다. 무슨 말입니까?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을 통과하는 자들에게는 주님께서 성령을 충만하게 부어주셔서 그 성령께서 우리를 누구에게 이끄시냐면 성자 예수님께 이끄십니다. 보좌 우편에서 앉아 계셔서 온 땅을 통, 온 땅을 통치하고 계시는 왕의 왕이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얼굴과 얼굴을 맞대는 것처럼 깊고 친밀하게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온 땅의 창조주이시고 통치자이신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을 그 누구보다 더 가까운 곳에서 깊고 친밀하게 만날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한 축복이 누구에게 있다는 것입니까? 고난을 통과하는 자들에게 주님께서 특별한 임재로 찾아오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너무나도 그립지 않습니까? 여러분, 제가 새벽 기도 때마다 자주 하는 예화 중에 하나인데요. 여러분, 지하, 제가 통역을 갔을 때 어떤 선교사님께서 지하교회의 가장 이 위대한 그 큰 지도자가 한테 물어봤다고 합니다. 하나님과 가장 친밀했던 적이 언제입니까?
하나님과 가장 친밀했던 적이 언제입니까? 라고 물었을 때 그분이 대답한 것이 자기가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혀서 독방에 갇혔었대요. 독방에 갇혔었는데 어떻게 했었냐면 쇠사슬로 양팔을 묶이고 묶고 양발이 묶인 채로 둥둥 공중에 떠 있는 채로 쇠사슬에 묶여서 그렇게 수감 생활을 오랫동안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중국교회 지도자, 지하교회 지도자이신 목사님께서 하나님께 이렇게 말했다고 하면, 하나님 왜 이런 일이 내 삶 가운데 일어났습니까? 제가 너무 고단합니다. 그랬을 때 성령님께서 뭐라고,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아들아, 너가 지금 나와 똑같은 자세로 똑같은 시간을 통과하고 있다. 나의 고난에 동참해 주어 고맙구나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대요. 그러니 그 순간 가장 큰 고난을 통과하는 복음을 전함으로 그의 삶 가운데 일어났던 그 일로 인하여, 근데 그것이 뭐예요? 그의 삼대가 잘 되는 것입니까? 복받는 것입니까? 아니었죠. 오히려 그의 삶 가운데 고난으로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시간, 이 가장 하나님과 친밀했던 시간이 있던 이유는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이, 예수 그리스도의 임재가, 그것을 깨닫게 하시는 성령의 임재가, 영광의 영이, 하나님의 영이 그들 가운데 완전히 덮어버린 거예요. 그러니 그 시간을 통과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십육 절에 보면 만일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받으면 부끄러워하지 말고 도리어 그 이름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그러니까 말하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으로서의 고난. 그리스도인이긴 한데 죄를 지어서 당하는 고난 말고요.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위하여 그리스도인으로 살다가 당한 고난으로 그거를 겪으면 어떻게 해요? 부끄러워하지만 오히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십칠 절부터 새로운 이야기를 베드로가 해요. 무슨 얘기냐면 십칠 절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집에서 심판을 할 때가 되었나니 만일 우리에게 먼저 하면 하나님의 복음을 순종하지 않는 자들의 마지막은 어떠하며, 십팔 절도요. 또 의인이, 의인이 겨우 구원을 얻으면 경건하지 아니한 자의 죄, 죄인은 자와 죄인은 어디에 서리요. 무슨 얘기냐면요. 여러분, 이런 것입니다. 마치 우리 삶에 일어나는 고난이라는 것이 일종의 심판이라고 쳤을 때에 그 고난과 어려움과 이것들이 죄로 가득한 이 세상 가운데에서 우리의 삶 가운데 일어날 수가 있는데, 하나님의 집에서 심판할 때가 되었나니 만일 우리에게 먼저 하며 하나님의 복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지막은 어떠하며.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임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삶 가운데 고난이 일어났는데, 여러분, 모든 인간들에게 어떤 종류의 심판이 임한다고 쳤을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 이런 고난이 일어난다면 예수를 믿지 않는 자들에게 얼마나 큰 심판이 그들 가운데 임하겠느냐.
그리고 또 십팔 절에 보면 의인이 겨우 구원을 받으면 경건하지 아니한 죄인, 자와 죄인은 어디에 서리요? 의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임에도 불구하고 심판 가운데 고난을 통과할 때 이렇게 어렵게 그리스도의 구원을 이루어 가는데, 그래서 겨우 구원을 받는데, 그러면 경건하지 않는 자는 얼마나 어렵겠냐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을 보면서 우리는 뭐 하나님께서 나에게 벌 주시는 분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베드로는 이것을 비유적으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예레미야와 겔, 에스겔에 나와 있는 것인데요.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땅을 심판하셨을 때, 이 바벨론에게 멸망시키게 하셨을 때 가장 먼저 했던 것이 바로 이 성전이 부서지고 레위인들, 이 성, 하나님의 성전이 부서지는 것을 시작으로 이 이스라엘의 정복할, 정벌이, 이 멸망이 시작되었다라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도 똑같습니다. 주님께서 재림하실 때는요, 세상을 흔드시기 전에 먼저 교회를 흔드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복음을 맡은 자들을 흔드실 것이고요, 복음을 믿는 저와 여러분을 먼저 하나님께서 흔드실 것입니다. 왜요? 그것이 수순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이, 그, 그리스도인이 먼저 고난을 통과하면서 그들의 믿음이 정결케 되어지고 그들의 믿음이 더욱더 깊어져서 어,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전도자로서의 교회의 사명을 회복할 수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세상을 심판하는 일이 시작된다라는 것입니다. 그 얘기를 베드로가 하면서 뭐라고 말하냐면, 예수님을 믿는 자들도 이렇게 큰 고난을 겪어서 주님을 믿을지 않, 더 좋아질 수도 나빠질 수도 있는 것인데, 예수를 믿지 않는 자들에게 얼마나 이 고난과 심판이 어, 크게 느껴지겠느냐라는 거예요. 그러니 십구 절에 보면 하나님의 뜻대로 고난을 받는 자들은 또한 선을 행하는 가운데 그 영혼을 미쁘신 창조주께 의탁할지어다. 그러니까 고난을 당하는 성도들아, 하나님의 뜻 가운데 고난을 통과하는 것 같은, 내가 저지른 죄 때문이 아닌데 내가 놓여진 상황 가운데서 고난을 통과하는 너희들아, 너희는 오히려 정신을 차리고 선을 행하는 가운데 영혼을 미쁘신 창조주, 미쁘시단 말은 선하시고 신실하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오히려 내가 어, 고난을 통과할 때 내려가고 침륜에 빠지지 아니하고 오히려 선을 행하기를 선택하면서 어떻게, 누구에게요? 미쁘신 창조주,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어떤 분이십니까? 선하시고 신실하신 분이세요. 그분께 계속적으로 나아가며 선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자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좀 마무리해보죠. 여러분, 이 고난에 대해서 오늘 이 베드로는 시험이라고 바라보자라고 했습니다. 시험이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 대상이, 그 본질이나 특성이 어떻게 해요? 적합하느냐 아니냐. 우리 신앙적인 얘기로 말하자면 그 믿음이 적합한 믿음이 아니냐가 증명되어지는 것이 우리의 고난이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 고난을 통해서 우리는 이 불시험, 마치 이 좋은 보석이 연단되는 것처럼요, 우리 가운데 가득한 불순물들, 신앙생활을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믿지만 안락한 생활 가운데 안주하고 교만하고 쾌락을 사랑하고 내 자아를 실현하고자 하는 욕구 가운데 있고, 또 신앙도 추상적이고 진심이 묻어나지 않고 머릿속은 구원을 받았다고 생각하지만은, 괜찮은 크리스천이라고 생각하지만은, 내가 사랑이 많다고 생각하지만은, 으쓱하는 마음이 있지만은 실제 우리의 인격 가운데 흠집이 많고 비판에 취약하고 판단하고 깐깐하고 충동적이고 우유부단하고 비겁하고 조종하려 하는 그러한 우리의 존재적인 상태가 무엇을 통해서요? 고난을 통해서 활짝 드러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 우리의 불순물이 무엇인지 직면하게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냐? 그 고난을, 그 불시험을 우리 가운데 들어간다고 해서 우리의 의지와 상관없이 그 불시험이 시작되지만, 그 불시험을 통과했을 때는 우리가 더 나은 사람이 되었는지 더 나쁜 사람이 되어졌는지는 우리가 그 시험 가운데 어떻게 반응했냐에 대해서 바라봐야 된다라고 계속 베드로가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동적으로 이 풀무불 시험이 인간을 더 낫게 만들어주지 않습니다. 그러니 이 불 속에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알아차려야 되고 대화하고, 어제 그저께 우리가 봤던 말씀들처럼 우리의 마음의 깊은 곳 가운데 주님의 보좌를 만들고 우리의 마음의 갑옷을 입혀서 이것들을 통과하고 오히려 깨어 그 기도와 말씀의 자리로 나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 불 시험이라는 것을 생각했을 때 다니엘과 세 친, 다니엘의 세 친구가 통과했던 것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죠. 여러분, 다니엘의 세 친구가 어떻게 했습니까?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라는 고백을 했죠. 그리 아니하실지라도의 고백의 뜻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를 구원하지 않아 주셔도 좋습니다. 아니, 구원하실 걸 믿지만 구원하지 않아 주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내가 신뢰하는 것은 불이 꺼쳐진다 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것이 아니라 그 어떤 상황과 환경 가운데에서도 하나님 당신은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나의 좁은 제한된 이해 가운데 주님을 가두지 않겠습니다. 오직 신실한 것, 그 반응이 아니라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내가 원하는 것 주님이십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께 하나님이 영광이 우리 가운데 나타난다라고 나와 있는데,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린다라는 것은 어떤 뜻일까요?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린다라는 것은 그 고난을 잘 통과해서 세상적으로 잘 되고 모든 것 전화위복되는 것, 그것 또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일 수 있지만 가장 기본적이고 본질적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내가 현실을 변화시키기 위해 애쓰겠지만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과정 가운데 하나님과 동행하고 그 모든 우리의 눈물과 쓴, 눈물과 쓴 마음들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과정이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이용해서 내가 뭔가를 얻거나 이루는 것이 아니요, 그분을 영화롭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고 기도하시죠. 하나님, 여러분, 이 베드로의 마음을 꼭 이해해 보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힘든 시간을 통과하고 어려움을 통과할 때 마냥 슬퍼하는 것만으로, 마냥 위로받기 원하는 것만으로, 여러분 저한테 하는 말입니다. 마냥 어려움 가운데 그냥 내가 그냥 마음 둘 곳이 없어 어려운 그것만으로 이 고난을 통과할 수, 물론 그런 시간이 필요하지만 여러분 시간이 지나가면 지나갈수록 우리의 눈이 열려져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를 두신 이 한 환경이 불시험이구나. 불시험은 뭔가를 증명하는 것이구나. 그러니 나는 나의 믿음을 증명해야겠구나. 어떻게 내 믿음을 증명하지? 아, 다니엘의 세 친구들이 했던 것처럼 내가 내 믿음을 써야겠구나. 어, 무슨 환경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발견해야겠구나. 베드로전서에 나와 있는 이야기들처럼 내 믿음을 더 깊이 나아가겠구나. 이거는 불시험이구나. 내가 이 시험을 통과할 때 더 좋은 성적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려야지라는 마음을 베드로가 그의 교회에게 요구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삶에 있는 고난들의 속성에 대해서 이야기해 봅시다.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종류의 고난을 겪고 계십니까? 어떤 고난 때문에 힘들어하십니까? 그 고난은 나의 죄 때문입니까? 아니면 예수를 따라가는 데 있어서 내가 순종으로 만들어진 결과입니까? 돌아보시고 저도 돌아보고 우리 모두 이 베드로전서가 끝날 때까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고난의 의미와 고난의 목적과 고난 가운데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이 유익한 선물에 대해 묵상하며 은혜 받고 변화되는 인생의 시작이 되시는 놀라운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든 큰숲 가족 가운데에 나의 죄로 인한 고 나의 연약, 나의 죄악으로 인한 고난이 아니오 예수 그리스도를 위한 고난, 그리스도의 고난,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고난, 십자가를 함께 지는 고난을 질 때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게 우리에게 내려와 그 어느 때보다 하나님과 깊이 거하는 그러한 인생 될 수 있도록 우리 가정의, 우리 큰숲 가족의 가장들과 육아하는 어머님들과 그리고 직장인들과 그리고 영적 자녀들과 공부하는 학생들과 그 모든 그들의 삶에 놓여있는 신앙의 씨름과 산들을 돌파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되 하나님, 다니엘과 세 친구처럼, 다니엘의 세 친구처럼 예수님께서 그 풀물결 가운데 함께 하시는 그 임재를 발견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결과물뿐만 아니라 그 과정 가운데 그들의 마음의 예배임을 알고 통과하는 놀라운 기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